헤이, 별표. 채점하고 별표. 이거는 100% 나오는 거야. 근데 이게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거든? 자, 뭐라 그러냐면, 각의 이등분선이래. 잘 봐. 원래 평행사변형이지. 평행사변이니까 이 각의 이등분이니까 이걸 A라고 하면 A라고 할 수 있지. 그지? 그럼 뭐야? 야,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 같으니까 이것도 AA 하면 되지. 평사니까. 그럼 요거를 BB 하면 얘도 반드시 BB가 되겠지. 그지? 그럼 뭐야? A 더하기 B가 뭐야? A가 몇 도인지 B가 몇 도인지 모르지만 뭐는 할 수 있어. A 더하기 B가 90도인 건 알지? 얘가? 그래서 이 각이 A, E, B가 90도란 말이야. 그럼 이 막꼭지각도 90도지? 됐어? 그 다음에 뭐라고 여기서 보는 거야? 봐. 요 삼각형에서 보면 봐. A 더하기 B가 90도니까 이거 90도지? 요거 서술할 수 있어야 돼. 90도. 다음이 뭐냐면 봐봐. 이거라고. BHC 삼각형에서 A하고 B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도 90도란 말이야. 요 삼각형에서 AFD가 A하고 B가 합해서 뭐야? 90도가 되니까 얘가 90도란 말이야. 그래서 뭐라고? 1번 쓰고 2번 쓴 다음에 요런 내용을 쓴 다음에 뭐라고? 모든 각이 90도니까 뭐야? 얘는 직사각형의 성질을 갖고 있겠구나 이런 생각하지. 됐어? 그래 놓고 뭐야? 여기에 대해서 얘기하라는 거야. 1번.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맞지? 2번. 두 대각선이 서로 직교한다. 이건 뭐야? 찍이죠? 뭐야? 마름모의 성질이잖아. 이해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았어? 이건 뭐야? 선생님 얘기했잖아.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 100점 중에 60점은 그냥 맞게 준다. 67점은. 그지? 앉아만 있어도. 나머지 2, 3점 맞아야 될 거 아니야.